신수 바루다니아. 어? 얘도 약간 화났다. 뭐야? 어? 어? 잠깐만. 아니, 이런 최첨단 공격을 하다니. 아이고. 들키면 어떻게 되지? 저 정찰기가 문제야, 꼬로. 네가 맞으면 한 방에 끝이야, 고로. 갈지 멈출지 나한테 신호를 <laughs> 보내줘, 고로. 휘파람 신호 잘 부탁해, 고로. 휘파람 어떻게 했더라? 어? 이러면 어떻게 돼? 가만히 있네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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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자. 할 수 있어, 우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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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 빨리 와, 윤돌아. 일로 와. 여기 있으면 안 들킬 거야. 근데 네 덩치가 커가지고 들킬 수도 있고. 오자마자 뛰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 와, 빨리 와. 다음 정찰병. 얘는 그냥 멈춰 있는데? 이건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지 않나? 어? 이걸로 잡는 거 아닌 것 같은데? 음, 너 잠깐만 거기 있어봐. 아, 그렇지. 잡는 게 없을 리가 없지. 그렇지. 어, 대포가 있어. 어, 뭐야? 아니, 윤돌아. 간다. <laughs> 맞네. 많이 아픈가 봐. 그럼 윤돌이는 어떡해? 갈 길이 먼데? 윤돌아, 빨리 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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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음 바로 간다. 오! 걸릴 뻔. 바로 달린다. 가자, 윤돌. 어, 어, 잠깐만. 윤돌아, back back back. 어, 어. 윤돌아, 뒤로 한 번 더 와, 뒤로 와, 빨리 와. 아, 윤돌아.
어! <laughs> 아니, 너만 아니었으면 안 걸렸다고. 어, 이걸 안 걸려? 야, 잠깐만 있어봐. 여기도 돌 없나? 어? 있다. 이건 왠지 근데 이거 같은데? 어? 근데 그럼 이거 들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닌가? 이것만 있으면 되잖아. 그렇지. 어, 윤돌아 와. 에. 오케이. 대포 어디서 쏘지? 다음 대포가 어딨지? 윤돌이가 벽을 못하니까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. 여기 있다. 이쪽인 것 같아. 아하. 잠깐만. 오, 얘 좀 무서운데? 한 번 더 발차. 그렇지. 아, 저기 또 있어? 어디까지 가야 돼? 그렇지. 그러면 철, 철 상자가 또 없나? 잠깐 여기 있어. 이거 철, 그 아까 상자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. 자, 가자. 어어어어어. 한 개 컷, 두 개 컷. 이것만 있으면 돼. 빠지면 진짜 큰일 난다. <laughs> 어, 잠깐만. 이거 살짝, 살짝 쫄리는데? 어? 이게 거리가 안 되는 것 같은데? 그러면 여기다가 잠깐 놓자. 놓고 여기 벽 타고 와야 될 것 같은데? 여기 걸리나? 여기 안 걸려.
맞춰버리기. 한 개 처리했고 마지막 한 개. 그렇지. 그러면 이제 끝인가? 아, 이거 또 윤돌이 데리러 가야 되네. 어, 뭐야 저거? 별똥별이다. 어, 저거 뭐야? 빛나는데? 저거 진짜 뭐지? 저거 나중에 한번 가보자. 일단 윤돌이 너 일로와. 어? 용이다. 뭐 여기 없는 게 없네. 잠깐만 윤돌아. 잠깐만, 부서지면 안 되는데 방패? 어? 큰일 난다. 이러면 진짜 큰일인데? 이거 빨리 빨리 끝내야 돼. 한 명 <laughs> 잡았고 한방 싸움. 아, 거의 다 잡았어. 그렇지. 죽었지? 오케이. 어우, 얼른 처리하자. 컷. 뭐야? 오! 화산이 분출됐어. 이러면 위험한 거 아닌가?
やったコロ。弱って火口に逃げたコロ。
해냈다 꼬로.
今がチャンスコロ。
지금이 찬스다 꼬로.
急ぐコロ。
오케이. 와우.
근데 얘는 조금해서 뭐 퀴즈 같은 게 풀 게 있나? 코끼리는 내부가 엄청 커가지고 그렇다 치는데 얘는 작아가지고 문제 풀 것도 많이 없을 것 같은데?
おお、久しいな。
어? 오랜만이야 친구. 아, 이 영걸들 만날 때마다 뭔가 슬프다 살짝. 이미 다 죽은 애들이잖아 그럼.
まず内部の構造をし、
저게 내부 지도가 있다?
あれが。
알겠어. 아, 근데 화살 있나? 화살... 어? 안 보여. 나갈래. 미파, <laughs> 미파의 창이 있어 나한테. 너무 어두워. 이게 맞아? 일단 열어봐. 힌트가 있지 않을까? 용골 복호곤봉. 그냥 무기인데? 아무것도 안 보여. 뭐 어떡해. 횃불도 없는데 나 심지어. 아! 이게 횃불이 될 수 있지, 그치? 음. <laughs> 너무 어두워. 어? 방금 뭐 눈이 있었는데? 아, 뭐야? 아, 횃불! 오케이. 내구도가 올라간 횃불이야. 그래, 가보자. 나에게 미파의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아. 어? 어? 야하. 너 일로 와. 일로 와서 싸워. 어, 어. 그래도 약하네. 그렇지. 아, 여기 무슨 이상해. 내부가. 징그러.
뭔가 썩은 창자 같아. 쟤 맞았나? 오케이. 일단 다 잡은 것 같죠? 불 피우는 곳 없나? 너무 어두워. 어? 찾았다. 아, 아무것도 안 보여. 찾았다, 찾았다. 오케이, 끝내. 이제 불 켜. 뭐야, 얜.
神獣のマップを手に入れたな。託したぜ、相棒。
아이보. 어, 드디어. 어휴. 이제야 좀 밝네.